음, 과압 밸브가 정상적인 상태에서 작동하지 않고 과압 시만 작동하는 용도인데 에쏘팟의 경우에 상시 과압 밸브가 작동하는 거라면 지속적인 사용으로 인한 과압 밸브의 오작동 예를 들어 들면 막혀서 위험하지 않을까요? 와이드일 펀딩을 했던 분인가 봐요. 일 차 놓치고 개발 스토리 보고 제조업 하시는 아버님과 등등 갖고 싶은 팟이었습니다. 아버님 얘기도 잠깐 하실 수 있겠어요? 그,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모카포트가 어, 스테인리스보다는 알루미늄이 더 맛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네네.
또 동의하시나요? 산미 좋은 커피를 에쏘팟으로 내리려면 추출 조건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입장에서는 에소, 산미 좋은 맛있는 커피를 하면 맛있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과압 밸브가 정상적인 상태에서 작동하지 않고 과압 시만 작동하는 용도인데 에쏘팟의 경우에 상시 과압 밸브가 작동하는 거라면 지속적인 사용으로 인한 과압 밸브의 오작동 예를 들어 들면 막혀서 위험하지 않을까요?
일단 막히는 거 같은 경우 얘가 스프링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움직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좀 더 이제 압력이 약한 압력에 좀 반응을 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제 저희도 안전 밸브 여기 제작하는 곳에 이제 물어봤을 때 이게 막히는 경우는 뭐 이물질이 끼인 거거나 끼거나 이제 뭐 스케일이 쌓여가지고 이렇게 굳었을 때 이렇게 작동 안 하는, 그거는 이제 기존의 모카포트들도 어떻게 보면은 갖고 있는 건데, 어, 오히려 얘는 계속 움직이니까 네네, 그 스케일이 쌓이거나 뭐 이런 거를 좀 막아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안전에 대한 부분을 이제 책임지는 부분이어가지고 사실 이 제품을 그 제조사에서 받을 수 있는 뭐 가장 좋은 걸로 저희가 선택을 하긴 했어요.
네. 그렇죠. 같은 문제가 있- 네. 네. 음,
이게 어쨌든 스테인레스라는 제품이 뭐 녹이 안 쓰는 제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소재, 이제 안전 밸브의 소재 자체도 이제 삼일육이라는 스테인레스 네네 사용을 했고, 아, 네네.
삼일 비싼 스텐을 쓰셨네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만들 때 엄청 예민하게 반응을 하긴 했어요.
네.
이거를 두 개를 달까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을 때 제조사 측에서 개, 가장 비싼 거 달면서 두 개까지 달 필요 없다.
네. 음, 그리고 삼일육이면 녹슬 이유도 없잖아요.
사실 물 만나가지고는 없다고 보면 되죠.
예. 어, 뭐 진짜 저렴한 스텐이면 녹이 슬지만 이 정도 등급을 썼을 때 녹이 스는 경우는 본 적은 없거든요.
네네네. 좀 물이 아닌 다른 성분들이 섞여가지고 오랫동안 접촉을 하거나 막 그러면은 사실 녹이 쓸 수는 있는데 삼일육은
그러려면 염기성이나 산성이 엄청 강한 물질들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뭐 여기 술 넣고 추출하는 것도 아니고.
음, 네네네. 그쵸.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 설명서에 이제 물 외에는 보일러에 다른 걸 넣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게 안전에 대한 부분은 뭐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압력밥솥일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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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압력밥솥 같은 경우도 사실 밥만 지으면은 사고 날 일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용을 하면서 뭐 삼계탕을 끓이거나.
아, 찜 같은 거 하면 이제 당이 거기에 굳어가지고.
네네네. 그쵸. 기름기가 이제 거기 이런 데 끼면서 오랫동안 축적이 되면은 작동이 안 할 수도 있고, 대부분 그 압력밥솥 사고는 거기서 많이 일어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안전 밸브가 어, 뭐, 뭐 엄청나게 많은 요소들이 합쳐져 가지고 반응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그거는 제조사 측에서 뭐 몇십만 분의 일이라고 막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없다라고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말을 하는 게 오 분 이상 가열하지 말라.
네. 제일 안전한 방법.
네네네.
일반적인 가정용 버너나 그런 거에서 오 분 안에 이거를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는 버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문제죠.
아, <laughs> 그쵸. 뭐 다, 네, 다 부실 겁니다.
예. 예, 그 정도 화력이면 진짜 어, 공업사나 아니면 진짜 뭐 화염방사기급 아닌가요?
<laughs> 네, 그, 그 정도면은, 예, 그냥 알루미늄 거의 녹아내릴 겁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laughs>
사실 아까 얘기하셨을 때 이 아래에 볼록해진다라는 게 어느 정도는 알루미늄이 변형될 정도의 온도여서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느냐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네, 그쵸.
실질적으로 수증기가 다 나갔을 때 내부 압력은 오히려 물이 있을 때보다 높아질 수는 없잖아요.
네, 당연하죠, 그건.
네, 그러면 결국 그게 볼록해지는 게 어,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알루미늄 변형이 되는 온도까지 올라간 게 아닌가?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기존의 모카포트들도 아래 알루미늄 같은 볼록해지는 현상들이 뭐 지속적으로 있었고, 뭐 바퀴나 뭐 이런 제품들도 이게 바닥이 볼록해지는 현상들은 뭐 알루미늄 모카포트는 다 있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연질의 금속이다 보니.
근데 저도 사실 이렇게 그냥 사용할 때는 볼록해져 본 적이 없기는 한데, 이제 얘를 테스트를 하면서 뭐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가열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볼록해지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혹시나 사용, 오랫동안 사용을 하면서 그 조금이라도 볼록해진다고 하면은 안전을 위해서 뭐 새 제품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와디즈 펀딩을 했던 분인가 봐요. 일 차 놓치고 개발 스토리 보고 제조업 하시는 아버님과 등등 갖고 싶은 팟이었습니다.
음.
아버님 얘기도 잠깐 하실 수 있겠어요? 뭐
아, 네네. <laughs> 아, 네, 물론이죠.
아버님 얘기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아, 저희가 이제 저희 업체는 원래는 이제 스테인레스 가공하는 업체예요.
네.
어, 스테인레스 이제 프레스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강하게 눌러서 성형을 하는
어, 그럼 바스켓 만들어 줄 수 있나요?
어, 어떤 바스켓?
그 에스프레소 바스켓?
아, 비쌀 겁니다.
아, 비쌀 그냥 사서 쓰겠습니다.
네네. 그거는 구멍 뚫, 구멍 뚫는 게 아마 기술력일 거예요, 아마. 그런 쪽의 제품들 계속 만들고 있고, 그래서 필터는 저희가 이제 직접 제작을, 제조를 해가지고 만들었었고, 근데 이 제품은 저희가 이제 스테인레스로 만들어 보려고 이제 많이 했었는데, 위험성을 이제 보다가 스테인레스가 얘가 상하 분리되는 거를 사실 보고, 아, 얘는 못 만들겠다, 사실 생각을 그때 했는데, 지금 계속 더 생각을 해가지고 모카포트의 이 형태가 아닌 좀 더 안전하게 이제 결합이 될 수 있는 형태로 한다고 하면은, 아, 스테인레스로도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거는 저희가 지금 한번 해보려고 계속 검토를 해보고 있어요.
음, 네. 음.
어쨌든 스테인레스라는 소재가 가진 뭐 특징이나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있으니까
근데 이제 다른 면으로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터졌을 때 솔직히 알루미늄은 터진다고 해도 사람이 다칠 수 있는 환경으로 갈 확률이 되게 적잖아요.
커피만 튀기는 정도라고 뭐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이러고 있지만 않으면.
예.
네네네.
근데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깨질 테니까
산산조각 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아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개인적으로는 열전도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음,
모카포트가 어, 스테인리스보다는 알루미늄이 더 맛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네네네.
또 동의하시나요?
아, 네, 저는 무조건 동의합니다. <laughs> 저도 이제 모카포트는 정말 여러 개를 써봤거든요.
예,
어쨌든 사실 익스프레스로도 분쇄도 잘 조절해가지고 열을 강하게 잘 주면은 진하게 나와요.
예,
어, 이게 커피퍽이 이제 바스켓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한 번에 이제 강한 압력이 가면은 그냥 거꾸로 이렇게 밀어주거든요. 그 이제 안에 있는 커피 퍽을.
네, 그렇죠.
그래서 빠르게 밀어주고 계속 강한 힘이 나올 수 있다고 하면은 진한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봤을 때 아무래도 열 전도가 높은 이제 모카포트가 훨씬 더 단단한 커피 퍽을 만들고 좀 더 진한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모카포트 이것저것 써보고 저도 내린 결론이 예전에는 그 부분을 생각을 못하고 왜 알루미늄은 맛있지? 이 재질에서 오는 녹- 뭐가 녹아나와서 맛있나?
음.
막 이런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아, 열전도율이 다르구나.
아, 네네. 음, 네네.
<laughs> 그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네.
예.
그 열 전도율이 생각보다 차이가 크더라고요.
예.
사용을 해보면.
음, 그래서 지난번 미팅할 때도 그 궁금해서 물어봤던 게 그거였잖아요. 동으로 만들어 줄 수 있냐고.
아, 네네.
비싸게 팔면 됩니다.
그렇죠.
<laughs>
은이나 금이나 동으로 만들면 엄청나게 그, 그 열전도비나 이런 거 훌륭하잖아요.
네네. 그쵸.
네, 가격이 문제지만 <laughs> 그렇죠.
그, 네, 그럼 뭐 에스프레소 머신을. <laughs>
한정판으로 금으로 만들어서 이제 뭐 한 오백만 원, 아, 오백만 원으로 안 되려나?
음,
아, 천만 원이 넘겠네요. 무게를 봤을 때.
이게 뭐 금으로는 사실 뭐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고, 동으로 한다고 하면은, 어, 네, 그 정도 뭐 되려나.
예, 한 백만 원, 백만 원? <laughs>
<laughs>
그러니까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하나 갖고 싶은.
아, 저도 갖고 싶네요, 그거. <laughs> 음, 아, 보일러 한번 만들어 볼까?
더 궁금해요, 이제. 아, 동은 알루미늄보다 전도율이 더 좋으니까.
<laughs> 갑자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어차피 열전도는 얘만 되니까.
네. 산미 좋은 커피를 에쏘팟으로 내리려면 추출 조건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입장에서는 에소, 산미 좋은 맛있는 커피를 하면 맛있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제 입장이고.
<laughs> 그죠? 네, 잘 볶인 약배전에 커피를 뭐 먹으면 가장 좋긴 한데, 일단 저 같은 경우 약배전 이제 커피를 먹을 때 분쇄를 조금 더 굵게 하고 dosing량을 좀 더 늘려요.
네.
추출하는 속도를 조금 천천히.
음, pre-infusion을 좀 더 주는 형태로.
네, 그렇게 보통 추출을 하는 편이에요.
그럼 저항은 분쇄도로 말고 커피 양으로 저항을 잡고.
네네네. 배전은 거의 한 삼 분까지 이제 가열을 할 수 있도록 열, 열을 이제 조절을 하고, 좀 배전도가 높아질수록 그 열을 좀 더 세게 해가지고 뭐 이 분에서 뭐 이 분 삼십 초 뭐 이렇게 추출을 하고는 합니다.
음. 아, 저도 참고를 하겠습니다. 아직 약배전 가지고는 해보질 않아서 저도 에이에스 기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음.
그리고 그런데 에이에스 받을 일이 있을까 싶어요. 라는 질문도 있네요.
지금 설명서에 보증기간을 이제 적어 놓긴 했는데, 이거를 사실 사용하면서 망가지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기는 해요. 그래서 처음에 사용할 때 뭐 작동이 안 되거나 뭐 이러는 결합이 뭐 잘 안 되거나 뭐 이런 것들은 교환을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 있기는 하고요. 근데 아직까지 쓰면서 망가져가지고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은 없는데, 저희가 그런 에이에스 부분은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뭐 에이에스는 다 이제 뭐 소모품에서 오겠죠?
그렇죠.
예, 소모품은 저희가 계속 이제 공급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비알레띠 태워 먹은 적이 있어서.
음, 네네네. 아, 근데 이게 손잡이는 저희가 안 되고, <laughs> 네네, 소모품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이거, 이거는 태우면 이 부분은 A, 무상 에이에스는 안 되고 부품 교환이죠.
손잡이는. 네네, 당연하죠.
<laughs>
당연히 에이에스는 네, 안 되는 거고, <laughs> 얘 녹아내리면 끝입니다.
네.
예.
그렇죠. 이게 불에 올려놓고 깜빡하면 이제 모카포트 태워 먹는 경우들이 가끔 있거든요.
음, 네네, 맞아요.
그거 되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긴 해요. 사실 어저께 제가 로스팅하다가 전화 받고 뭔가 깜빡해가지고 어, 딴짓하다가 이제 로스터기 태워 먹을 뻔했거든요.
음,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렇죠.
아, 예, 로터기에서 알람이 와서 알았지, 어, 그런 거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불 다루는 건 항상 조심. 음,
그래서, 어, 불을 다룰 때는 항상 불 끌 때까지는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
네네. 그래서 가- 이제 뭐 사용하실 때 뭐 모든 불에서 사용하는 게 이제 그렇겠지만 이거를 방치해 두는 게 가장 안 좋죠.
음,
삼 분 이내의 시간이 긴 시간은 아니니까 이걸 지켜보고 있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추천을 해준다면 요즘에 핸드폰에 다 타이머 기능이 있으니까 오 분에 알람 되는 타이머라도 해놓으시면 이제 깜빡하고 있더라도 그 알람 켜지면 일단 버너는 끄시라.
음, 아, 네.
이게 제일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긴 해요.
<laughs> 아, 네. 그렇죠.
분쇄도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뭐 코만단테는 몇 클릭인지 타임모어 지원 플러스는 몇 클릭인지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그런 거 가지고는 테스트는 못 해봤고 혹시 써보신 게 있어요 이 중에?
아니요.
아, 네.
저도, 네.
이 부분은 되게 써보지 않은 거여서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저희가 그 분쇄도 샘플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펀케스트라 기준으로 해서 분쇄도 샘플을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굵기로 어, 하시면 될 거고, 아마 지금 얘기하시는 코만단테나 타임모어 이 정도 급이면 비슷하게 그 잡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케이를 사용을 해서 세팅을 잡았을 때는 얘보다 좀 더 가늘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사용하는 그라인더에 따라서 약간 분쇄도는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아, 네네.
그리고 좀 뭐 예전에 국민 그라인더였던 뭐 케이에이치 쓰리, 칼리타 이런 것들은 얘보다 분쇄도가 더 굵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 기준에서 내가 사용하는 그라인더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잡으시면 웬만하면 크게 실수 안 하고 세팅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분쇄도에 민감한지 물어보네요. 어, 에쏘팟 주문하면서 steam pitcher랑 프렌치 프레스로 샀다고요? 아, 네. 라떼, 라떼 아트까지 해서. 어, 라떼 진짜 맛있어요. 음, 히팅 포트 없는 상태로 사용할 경우 주의해야 할 게 있을까요? 히팅 포트 뭔가 있어 보여서 사용하고 에쏘팟은 친구에게 보내려고 그러다 보니 가스레인지에 바로 올릴 텐데, 음, 그런 문제가 생길 게 있는지 궁금해서요. 음, 실침봉을 사용하면 좀 더 좋은 추출이 될까요? 그리고 tamping 강도를 이용해서 압력을 조절해도 될지 궁금합니다. 목표는 에쏘팟으로 추출한 결과물이 에쏘 근접한 맛이 아니라 에쏘 추출이라서요. 그리고 압력을 좀 높이면 원하는 body감이 추출이 될 것 같아서요. tamping 강도나 밸브 푸는 시점량, 물량 등등 고민 중이네요. 어, 이쯤에서 커피 한번 추출을 해볼까요?